맞네. 빅크리 미끄리, 안녕하세요. 빅크리입니다. 네, 늘도 오! 쿵. 짝짝짝짝짝짝짝. <laughs> <laughs> 언니 무슨 소원 빌었어요? 소원님? 김민이에요. 그리고 젤리가 없어 가지고 아이디어도 없어. 아이디어 있어요. 아이디어. 그냥 우리가 아무나 보면 언제 약간 스크롤 와요. 맞아요. 아무나 보고. 아니야. 제가 소원 <laughs> 빌게요. 제가 무슨 소원을 빌었냐면요. 예. Yeah. 우리 미클리랑 데일리들이랑 행복하게 어 함께 하자. 이루어게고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지오 부모님께서 문자표 보내주시고. <웃음> 엄마가 오늘까지생은 오늘 놀리지 마라고 오늘은 놀리지 말라고. 그럼요, 얘들아. 지오 어머니께사소 말씀이에요. 오늘 수진 언니 생일이니까 오늘은 놀리지 말고 수진 언니한테 극정칭을 붙여서 이야기해보는까 아, 진짜 아니, 아니요. 진지는다싫어하니 하시오니까 옥체 보존하소서. 어... 어... 공이즈난 이런냐고 <laughs> 이거, 이거 사실 공이즈 아니야 이거? 공이즈? <laughs> 어 이거 돌리면 <돌리명이 웃음> 어, <이거 돌리명이 웃음> 공이즈 아니야? 어, 공이즈, 공이즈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늘 울것 같은 사람 <웃음> 없어 없어. 왜 이제 울것 오늘, <웃음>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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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아니, 얘 아니게? 얘가 진짜 아니야. 아니 아니. 진짜 아니야. 왜 이제 울것 오늘 나나 했으면 했다가 근데 나 진짜 아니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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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반전은 진짜 어려워 맞아요 되게 <laughs> 행복했고 뭔가 <왜> 이렇게 <laughs> 행복다 <laughs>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내말라인거아니 광고 건조증 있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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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준비하실게요 울리려고 작정했네 울면 애교 울지마 진짜 울면 나도 울어 여러이우 벌칙 어? 오 이거 얼굴에 이거 얼굴에 맞기? 이거 너무 큰거 아니야? 다나 네. 오, 오. 오, 어떡해? 오해 여기는 코로나. 아직 안 걸렸어. 저 너무 감사합니다. 이간에 행복만 가득하셨면 좋겠습니다. 음. 오. 오. 오, 아, 너무 슬 <laughs> 어. 안렸어요 어떡해. 나 오늘 예쁘게 입고 왔는데. 괜찮아. 그럼 입고 해도 예뻐요. 그럼 예뻐. 밥 하나도 예뻐. 어, 하나도 예뻐. 아니지. 우, <s <s> uy, <s> 우스, 웃으시라고 제가 개그해줄게요. 그래. 아. 언니 아, 네, 네. 아, 차에서 아, 계속 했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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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진짜. 애들이 다아 이게 뭐야 이러다가 계속 해가지 언니가 만든 거예요? 언니 <laughs> 빨간, 빨간색 네모난 유튜브 영상입니다 <laughs>